안녕하십니까, 씨아빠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었죠. 오늘 그래도 코스피랑 코스닥에서 상승이 나와 주었어요. 코스피를 보면은 지금 오늘 0.36% 상승이 나왔고요. 그래서 좀 방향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해서 사실 이렇게 다시 가졌으면 합니다. 이렇게 좀 쌍바닥을 다지는 여기 저점보다 여기 저점이 좀 더 올라간 이런 그림이 사실 좋겠죠. 그거를 사실 좀 다들 뭐 바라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코스닥이 좀 더 좋았죠. 코스닥도 어제보다는 좀 더 상승을 해줬습니다. 외국인이 그래도 좀 들어왔고요. 아까 코스피에서는 기관하고 개인이 사고 외국인은 팔고, 그런 오늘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아침부터 그래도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영화테크라는 종목 있죠. 폐배터리 관련주. 제가 한 이 정도 이쪽에서 샀다고 그랬죠. 이쪽에서. 그러면 평균 단가가 뭐 한 2만 뭐 700 얼마가 될 건데, 오늘 그래도 시초가부터 해가지고 좀 반응을 좀 보여줬어요. 뭐 사실 운이 좀 좋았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어, 그래서 사실 이 두 번에 나눠 가지고 이거를 팔았습니다. 지금 아침부터 제가 장 시작하고 나서 바로는 못 보고요. 9시 한 2분 정도에 봤는데, 올라가 있더라고요. 예, 계속 올라가고 있어 가지고 뭐 본전 위로라서 일단은 반덩이를 먼저 한번 팔았어요. 제가 한번 시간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뭐 MTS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지금 NH증권에서 온 저 카톡을 보고 있습니다. 영화테크 해가지고 9시 6분에 한번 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지켜봤어요. 이제 사실 여기 밑에서 거래량이 뭐 그렇게 터지지 않죠. 예, 밑에서 한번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가는데 뭐 그렇게 엄청 위협하는 수준은 아니었어요. 이제 거래량이 사실 터지지 않아 가지고 여기서 보면 이렇게 저점을 올리면서 올라가죠. 저는 이런 거는 사실 좀 이런 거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가장 사실 좀 이상적인 흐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지켜보다가 제가 사실 원하는 반응이 나오지 않아 가지고 이쯤에서 그냥 팔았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바로 사실 탁 튀어버렸죠. 예, 사실 이때 팔지 못해서 좀, 예, 아쉽긴 한데 그 뒤에도 사실 여기 눌렸다가 한 번 더 반응이 나오긴 했는데 마지막에 사실 이렇게, 예, 내려 꽂아 버렸죠. 이게 좀 이 종목의 특성인 것 같은데 사실 좀 윗꼬리를, 예, 많이 만듭니다. 여기 보면 지금 계속 윗꼬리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도 뭐 저점은 그렇게 크게 훼손하지 않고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폐배터리에 대한 뭔가에 이제 좀 관심이 좀 더 나오고 하면은 이 종목은 사실 올라갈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는 사실 단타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뭐 0.06%로 거의 그냥 본전에 사실 나왔죠. 예. 뭐 다른 종목을 좀 더 공략을 해야 되니까 저는 이거를 이제 팔고, 예, 나왔습니다. 다음 주에 또 어떤 뭔가 좀 양봉이 나오면, 거래량을 실는 좀 양봉이 나오면 접근을 해볼까 합니다. 이 종목의 특성은 꼬리를 많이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한 두 가지 종목을 공략을 했는데요. 뭐 현우산업, 그 뒤에 네, 덕신하우징이라는 종목을 제가 오전에 9시 네, 37분 네, 이때 샀는데 덕신하우징, 아, 덕신이죠. 덕신하우징. 이게 홍준표 관련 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건설 데크플레이트를 만드는 이제 업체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이전에도 한번 저 공략을 한 적이 있어요. 오늘 갭을 띄우고 처음부터 좀 반응이 좀 많이 나왔어요. 어, 올랐다가 눌림 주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제가 9시 36분, 37분 뭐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그러면 구간이 36분이면은 네, 이 정도. 네, 여기서 이제 계속 한번 올라갔다가 쭉 하고 올라갈지 내려갈지 사실 모르죠. 예, 그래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제가 매도를 이거는 이때는 손절을 했네요. 예, 손절을 2900 뭐 한 50원이 평균 단가인데 거기에 샀다가 음, 팔고 10시 2분에 다 팔았거든요. 10시 2분이면은 그래도 조금 반응이 나왔을 때, 이때 그냥 다 정리를 했네요. 밑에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이쪽에서 여기에 이제 뛰어넘는 이쪽 구간을 뛰어넘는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사실 매수세가 그렇게 크게 안 들어왔죠. 여기서 이렇게 빵 이렇게 사실 뛰었으면 얘는 오늘 힘이 굉장히 좀 좋은 건데 그렇지 않아 가지고 정리를 한 것 같고요. 뒤에 사실 이렇게 쭉 빠졌습니다. 그 뒤에도 이렇게 반응이 나왔다가 여기서 쭉 빠졌어요. 그래서 오늘 얘를 좀 저점에 잡아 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사실 좀 종가 베팅 비슷하게 했습니다. 제가 산 게 밑에 그 예약 매수를 걸어놨어요. 이제 2980원, 2900, 이봉이었거든요. 제가 이봉을 받고 그 더 밑에서 좀 더 내려가서 2950원은 매수 대기를 해놨는데 안 됐고, 2980원이면 여기죠. 예. 이쪽에서 매수가 됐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좀 바로 이렇게 올라가줘 가지고 그나마 뭐 지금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뭐 시초가를 한번 보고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는 2.44%가 찍혀 있네요. 시외가에서는 조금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보자. LG 이노텍 같은 경우는 오늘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어요. 오늘 여기 반응이 왔던 것들 보면은 뭐 여기서 현우산업 있죠. 현우산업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애플카 관련주로 알고 있거든요. 얘가 이렇게 빵 치고 올라갔고, LG 이노텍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보유 중인데 흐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흐름이 여기서 보면 이제 또 양봉을 뽑아줬죠. 예. 그래가지고 이것도 다음 주 정도까지는 좀 봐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마이너스 건이긴 한데 그렇게 크지 않아 가지고, 예. 그렇게 오늘은 뭐 실현 손익은 그래도 플러스긴 플러스예요. 오늘 바이오니아에서 오늘 좀 수익을 조금 내가지고 바이오니아가 오늘 좀 그래도 이렇게 상승 구간이 좀 크게 나왔죠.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조금 익절을 해서 지금 오늘은 약 뭐 크진 않고요. 네, 플러스로 마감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 이제 이쪽 봉을 한번 터치를 하고 내려올 걸로 생각을 했는데 진짜로 여기 터치를 하고 딱 내려왔어요. 근데 오늘 이게 힘이 사실 좀 굉장히 좀 수급이 잘 들어왔죠. 제가 항상 생각하는 게 우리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일단은 거래대금이 한 1,000억 이상은 되는 거를 매매를 해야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좀 물리거나 했을 때. 그래서 항상 좀 돈이 몰리는 곳에 오늘 좀 최대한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결과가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 가지고 좀 이번 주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다음 주에 좀 지켜봐야 될 거는 이제 이번 주 주말에 한번 같이 볼 기회를 보고요. 예. 다들 오늘 뭐 고생 많으셨고 이번 주에 수익이 그렇게 크지 않으실 것 같아요. 다음 주는 다들 좀 익절하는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씨아빠였습니다. See ya!